뭐니뭐니 해도 이 제품의 최고의 장점은 가성비 좋은
가성비 좋은 가성비 좋은
프리미엄 컴포트 라인업이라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래곤타이어 둔산호전점 김다원입니다. 오늘은 넥센 프리미엄 타이어죠. 엔페라 프리머스 AS T1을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프리미엄 제품으로는 한국타이어의 벤투스 S2AS, 금호의 마제스티 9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모델이 서로 지금 라이벌인 상황인데, 오늘은 넥센 엔페라 라인업의 최상급 프리머스 AS T1입니다. 제조사에서는 안락한 승차감과 정숙성을 강조하고 사계절 내내 오랜 주행이 가능한 마모 성능, 고급 세단을 위한 럭셔리 디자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라인업은 대부분 과격한 드라이빙보다는 승차감과 정숙성을 많이 중요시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는 카테고리인데, 성능 면에서 본다면 위에서 언급한 한국타이어의 S2AS, 금호타이어의 마제스티 9, 더불어 넥센의 엔페라 프리머스 AST1도 개인적으로 대등한 타이어라고 봅니다. 그리고 tread wear도 600으로 긴 수명을 제공하고 있고요. 가장 최신 제품으로 3사 중에 가장 sidewall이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이 제품의 최고의 장점은 가성비 좋은 프리미엄 컴포트 라인업이라는 것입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타 브랜드의 프리미엄 컴포트 제품보다 저렴하지만 정숙성, 주행성, 마일리지를 비롯한 전체적인 성능은 비슷한 수준이며 타 제조사의 한 단계 아래급을 구매할 비용으로 넥센 타이어의 최상급 모델을 선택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요즘에 인터넷 후기가 70%가 상업적인 거 아시죠? 많이 팔리는 제품일수록 공격적으로 광고 효과를 내다 보니까 후기가 그렇게 많이 올라오는 건데, 이 제품은 후기가 없는 이유가 넥센타이어 전문점에서만 판매를 해서 그렇지, 위에 앞서 한국타이어 S2AS, 금호 마제스티 9이랑 성능 면에서는 제 개인적으로는 대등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1년 이상 넥센타이어 엔페라 프리머스 AS T1을 팔아보니 정말 좋은 타이어라고 느껴졌습니다. 실제로 저희 매장에서 장착을 하시고 위치 교환을 받으러 오셨던 분들이 시끄럽다거나 불만족하셨던 분들이 대부분 거의 없었습니다. 이처럼 이 제품을 실제로 장착하고 가셨던 분들이 일반적인 주행에서 만족도가 높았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타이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드래곤에서는 마진이 많이 남는 타이어를 팔기보다는 좋은 제품을 팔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갖고 왔고요. 좋은 제품을 팔기 위해 저희가 노력을 해야 고객님들께서 저희를 믿고 찾아주시지 않을까요? 한 단계 아래급의 비용으로 최상급 퍼포먼스를 누릴 수 있는 국내 몇 안 되는 프리미엄 타이어 넥센 엔페라 프리머스 AS T1, 저는 개인적으로 강력 추천드리고요. 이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꼭 좋은 타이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넥센의 엔페라 라인업의 최상급 프리머스 AS T1입니다. 넥센의 엔페라 라인업의 최상급 프리머스 AS T1입니다. 실제로 이거 어디로 빼야 된다. <laughs> 뭐니 뭐니 해도 이 제품의 최고의 장점은 가성비 좋은 프리미엄
아니 저는 저 제 문제도 궁금하지.
<laughs>
뭐예요? 어떻게
타 제조사의 넥센 타이어의 최상급
믿음을 들으는 얘기하셨고 부자연스러워.
아, 예, <laughs> 아, 그러네.